오늘 루미아랑 같이 한번 먹방을 해보려고요.
예.
오늘 하는 거는 이거 이름이 뭐예요?
이거 Pop-Tarts라는 건데 이거는 여기 안에 딸기잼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여기 sprinkle이랑 크림이 이렇게 돼 있어요.
음.
그리고 이거는 뭐지? 약간 이런 과자에다가 초콜릿 그리고 마시멜로 이런 그런 맛이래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되게 흔하게 먹는 간식인데 요거는 딸기잼이고 요거는 여기 미국 애들이 많이 먹는 간식인데 그 마시멜로우를 이렇게 불에다 구워가지고 그다음 초콜릿하고 마시멜로우 넣고 비스켓 해가지고 약간 샌드위치 해가지고 먹어요. 그러면 맛이 어떤가요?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요. 루미아는 한번 먹어봤고 엄마도 먹어봤다. 그치? 근데 그냥 마시멜로우만 먹었을 때랑 또 달리 초콜릿하고 비스켓하고 살짝 녹은 그 마시멜로우랑 같이 먹으면 <laughs> 그래서 그 맛인 거고 요거는 딸기잼이에요. 그래서
되게 조합이 잘 됐어.
여기에서 요거 그냥도 먹고 이거를 우유랑도 같이 먹어요. 그래서 사실 저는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요. 한번 먹어볼게요.
저는 급식 시간일 때 사 먹어봤어요. 이거. 이 딸기잼. 좀 더 크다. 이건 내가 그때 급식에서 봤던 거보다.
음,
이것보단 더 작았거든. 내가 급식에서 먹었던 거는. 그리고 여기 원래 여기에 다 발라져 있는데 이런 게 근데 여기는 좀 남아져 있네요.
음,
부드러운 느낌이야.
음, 음,
그리고 여기 이렇게 딸기잼이 있어요.
음. 이게 그림처럼 막 이렇게 통통하게 되어 있진 않고 그래서 오히려 더 괜찮은 것 같아요.
나는 딸기잼이 더 많으면 좋겠어.
난 딸기잼이 너무 많지 않아서 오히려 좋다.
나는 딸기잼이 되게 맛있어서 더 많으면 좋겠어.
음, 음,
너무 많이 떨어져.
굉장히 지저분하게 드시네요.
아니, 그냥 떨어진다. 어떡해!
말하는 게 굉장히 버릇이 없어 보이네요. 평소에 좀 버릇이 없나 봐요.
네, 맛있어.
간식으로 좀 싸줄까? 가끔?
그래. 난 언제 이렇게 돼 있는 부분 있잖아. 그때 먹어봤을 때 여기를 이렇게 다 먹어가지고 이걸 뗐었어. 떼서 딸기잼 <laughs> 먹었어. 이게 떼질지 모르겠어. 너무 부드러운 과자여서.
요거 먹어볼까요?
이것만 빨리 다 먹고.
먹어볼래요?
<laughs> 아니, 나 이 부분 스킵할 거야. 이렇게 올라가려고 하는. 약간 딸기잼이 맛이 없는데 이거 빨간색 sprinkle이 약간 좀 잡아주면서 또 약간 좀 삐.
난 딸기잼 맛있던데. 어떤 맛일지 궁금하다. 여기에도 뭐가 발라져 있네? 이거 뭐가 발라져 있는 거지? 한번 여기 발라져 있는 거만 이렇게 먹어볼래. 오.
음.
이 발라져 있는 거는 굳은 초콜릿.
괜찮네, 이거.
오, 이거 <laughs> 마시멜로.
괜찮아. 맛있어요. 난 아까 딸기보다 이게 더 맛있다.
난 딸기가 더 맛있는데 이것도 꽤나 맛있어.
그래?
근데
이건 약간 진짜 빵 같아.
그리고 이 초코는 약간 빵 느낌이야.
다미야, 먹어볼래?
이게 더 맛있다.
그치? 이게 더 맛있지?
딸기잼이 맛없다고.
아니, 딸기잼도 맛있는데 엄마는 이게 더 맛있다고.
그럼 이거 먹어.
맛있으면 다 먹는 거니.
너 취향은 아니야?
맛있긴 한데.
맛있긴 한데 난 둘 다 좀 약간 너무 달아.
다미는 단 거 별로 안 좋아하니까.
이게 달다고?
진짜 달아.
에? 이게? 엄청?
엄청.
설탕 매니아는 모르군.
저희 초콜릿을 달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초콜릿은 그렇게 달진 않다고 생각합니까?
초콜릿은 단 그런 음식이잖아.
루미는 딸기를 추천? 엄마는 요거 추천.
This one much better. Don't trust my mother. Trust me.
맞아. 어린이들의 입맛은 루미의 입맛으로 따라가시고 조금 더 어른 입맛은 저를 따라오시면 됩니다.
근데 어린이들도 싫어할 수도 있어.
맞아.
아니야.
언니처럼, 언니처럼.
그냥 내 취향인 거지 이거는.
미국에서 흔한 과자, 흔한 간식. 잘 먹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Me too.
잘 먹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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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었습니까? <laughs>